전남 순천시 광양시 구례군 곡성군 갑을 선거구에 출마한 민주당 후보들이 반민주당 정서로 인해 지지율이 정체 현상을 보이고 있다.
네, 먼저 고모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상임 고모님이신 조고운 고모님 오셨습니다.
아니, 오히려 순천시 특히 해룡 지역이 민주당의 사기극으로 순천선거구 분구가 결렬되었다며 투표 포기 또는 역투표 분위기가 고조되어 민주당 후보자의 위기론까지 확산되고 있다.
다음은 송석종 고모님 오셨습니다.
여기다 분구 실패에 대한 민주당의 공식 사과도 없이 표만 구걸한다며 반민주당 정서에다 민주당의 보여주기식과 과대포장이 시민들의 눈과 귀를 막고 있다는 볼멘 소리가 나오기까지 했다.
다음은 정영태 고모님 오셨습니다.
순천 선거구 분구 실패가 구렁이 담 넘어가듯 은근슬쩍 넘어갈 사항이 아니다.
서정 고모님 오셨습니다.
지지율 일, 이, 삼 후보자들의 불출마 선언과 컷오프 문제, 결선에서의 공천잡음 문제도 그렇다.
박병선 고모님 오셨습니다.
순천 시민의 자존심을 짓밟다 못해 깔아물개버린 있는 사실을 그냥 넘어가리란 생각은 민주당의 착각에서 비롯됐다는 지적이 나온다.
정병희 고모님 오셨습니다.
과거를 까막득히 잊고서 민주당 후보로 선출만 되면 무조건 당선된다는 안일한 생각이라고 순천 시민들은 성토한다.
서정길 고모님 오셨습니다. 최
근데 마치 순천을 단독 분구로 할 것처럼 순천 시민들한테 이야기했지만 속으로는 전혀 그런 것이 아니었고, 그래서 이건 대사기극을 벌인 것입니다. 당시에 민주당 정권이, 민주당이 주도적으로 그런 순천 시민들한테 해서는 안 될 정치적인 그런 악행을 해놓고 그걸 수정하겠다, 바꾸겠다 라고 말만 해놓고 실질적으로는 전혀 바꿀 생각도 하지 않았고 바꾸지도 않았고, 하지만 시민들한테는 바꿀 것처럼 이야기했고, 결국은 어, 지금 안대로 해룡을 다시 떼내는 이런 어, 대시민 사기극을 벌인 것입니다.
국가정원 옆에 쓰레기 소각장이 추진될 수 있었던 그 배경에 대해서 저희들이 낱낱이 들어가 보니까 법이 개정됐어요. 예전에는 쓰레기 소각장을 지으면 반경 이 킬로미터 있는 주민들과 협의를 해야 됐었습니다. 그런데 그 법을 삼백 미터 주, 주민한테 협의하는 걸로 바꾼 거예요. 근데 그 법을 어디서 바꿨는지 알아봤더니 민주당 의원들이 그걸 바꾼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 민주당 의원들이 움직이지 않는 이유들 뭐 그런 것까지 다 알게 됐고, 정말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고 그 의원들이 그렇게 소각장 업체들을 계속 대변하는 법을 만들고 있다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정말 우리가 정말 믿고 맨날 표를 줬던 그 민주당이었는데 정말 이렇게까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고, 국가정원 옆에 쓰레기 소각장이라는 거는 정말 우리 만약에 시민들이 평생 살아야 되는 순천 아닙니까? 그러면 많은 시민들과 함께 공론화를 거쳐서 그거를 해가지고 시민들이 납득할 수 있게 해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저는 순천시장한테 공문을, 면담 공문을 정말 수십 번 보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만나주질 않고 있고요. 그런 과정 중에서 저희들이 느낀 것은 정말 이 정부나 순천시장이나 똑같다. 똑같은 사람들이고 우리 시민들을 구해낼 수 있는 사람이 정말 필요하고 정말 맞서 싸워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